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확인해서 답변 바로 드릴게요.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적인 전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볼 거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은 사용자가 확대됨에 따라 뭐 국가 간의 결제도 더욱더 확대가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인 만큼 우리가 살펴봐야 될, 그리고 집중해야 될 만한 부분이 또 하나 생겼다라는 거, 그리고 과거 SEC 이사였던 윌리엄 힌먼 문서까지 오픈이 되면서 이제 SEC 내부적으로도 증권이 아니다라고 인정했던 부분이 생겨났어요. 심지어 인터뷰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리플 간단하게만 차트 먼저 좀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말씀드렸어요. 육백 원 구간에 대한 지지력을 형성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육백오십 원 저항 구간 돌파 완착이 나와야 이전 고점이나 변곡인 팔백 원까지 상단 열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육백오십 원 구간 돌파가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육백 원 구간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해야 되고, 만약에 깨진다 그럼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오백오십 원 이하까지 열어두시고, 이 밑에서는 정말 thank you하고 쓸어 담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육백 원 지지력 확인하자. 자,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팔백 원이 변곡인 이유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level up 된다. 이전에도 저항이었다가 돌파 완착하면서 대세상승 나왔어요. 그 이후로는 지지로 썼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팔백 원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가 돌파 완착이 나오면 출발하는 거니까 그 전에 미리부터 기회 왔을 때 우리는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 시점은 어쨌든 소송이 마무리가 되고 승소가 더해지는 시점일 거예요. 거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더해지면 리플 이 가격은 죽었다 깨나도 두 번 다시 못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좀 대응하기 전에 시간이 좀 걸리니까 지금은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형성시켜 놓고 있어요. 이번 주 alt 단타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alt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십팔일 오전에 이렇게 사 번 남겨주셔서 제가 같은 날 몇 분 후에 정확하게 어떤 코인 얼마에 매수하시라고, 어디까지 보시라고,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을 기대하고 있다고, 얼마 정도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리면서 매수 사유까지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죠. 사월 십팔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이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삼 일 정도 있었죠. 단타 스윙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 기준선 정확하게 이백팔십 원까지 말씀드렸고, 여기 돌파 나오면 이 차 기준선 구간인 사백 원까지 상단 열린다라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기에 어, 말씀 다 드려놨고, 그냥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그러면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최소 금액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이 정도 수익 다 챙겨 가셨겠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만 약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엑스알피는 삼만 퍼센트 급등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분석가의 무게라고 해서 제목이 올라왔는데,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내용 보시면 지금 현재 분석에 쓰인 지표가 사만 칠천 퍼센트와 칠백 퍼센트 급등을 초래한 엑스알피의 이전 가격 움직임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엑스알피는 가까운 장래에 가격이 삼백 퍼센트에서 삼만 퍼센트 치솟을 수 있는 폭발적인 랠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백 일 이평선이 이백 일 이평선을 넘어선 후 삼백 일 이평선을 넘어설 때마다 엑스알피는 전례 없는 규모로 가격을 인상한 대규모 랠리를 보였다라고 했고, 지금 현재 카붐이라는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위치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고, 리플넷, 엑스알피는 출시 후 삼백억 달러 이상을 처리했다라고 하면서 이만 건 이상의 다양한 transaction을 나타내므로 매우 중요한 상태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엑스알피의 가치와 빠르고 저렴한 국가 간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지불 네트워크에 대한 전 세계의 금융기관의 수요가 증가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소송이 끝난 것도 아닌데 얘네 기술력만으로 처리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니까 지금 전 세계 금융기관에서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향후 더 많은 지역에서 채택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이 리플은 소송만 끝나고 나면 이미 기술력도 인정받았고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얘의 성장을 막을 수 있는 무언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만 퍼센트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겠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자, 그리고 지금 이 부분 윌리엄 힌먼이라는 사람이 과거에 인터뷰를 했는데 내용을 다 볼 수가 없으니까 밑에 제목만 보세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미 인터뷰까지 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 윌리엄 힌먼이 했던 이야기에 대해서 나오는데, 자, 뭐라고 했냐면 이더의 현재 상태, 이더리움 네트워크 및 분산 구조에 대한 나의 이해를 바탕으로 이더의 생성에 수반되는 자금 조달을 제쳐두고 이더의 현재 제공 및 판매는 증권 거래가 아닙니다 라고 본인이 직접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 문건은 심지어 자기네 이 SEC 내부에 지금 현재 기재가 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셔야겠어요? 당연히 리플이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 가장 먼저 전달해 드릴 거예요. 리플 아직 소송 끝난 거 아니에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에 따라서 추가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갑자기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습득을 하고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충분히 좋은 대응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을 대응하면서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야 되는 거고, 리플이 오늘 내일 중으로 뭔가 마무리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아침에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리죠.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 기준으로 백만 원 매수한다라고 치면 십구만 원, 이십이만 원, 십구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만 원. 평균적으로 거의 한 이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죠. 용돈벌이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비슷하게 챙겨가는데 저희가 평균적으로 이 정도 수익이 매일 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재밌게 트레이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리플 모아 가시면서. 그리고 지금 alt 불장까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까지 우리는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에 이제 금리 인상이 있죠. 금리 인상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지켜봐야겠지만 충분히 불확실성으로 작용했던 부분이 불확실성 해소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리플은 시장적인 불확실성 해소와 소송에 대한 리스크 해소에 승소 더해지고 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모든 내용들이 다 더해졌을 때 리플은 폭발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얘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분명한 건 내년 한 해는 비트코인과 리플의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장에 기회 주는 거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죠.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